회복약 버리고 총알을 좀 먹자. 회복량 계속 부족한 것 같아. 왠지. 어? 나 반대로 가도 되네? 어차피 돌아가는 길이었나? 그렇군요.

Whatever is happening around here, it came from the planet when they cracked it open. It spread to the colony and reached the ship. Isaac, this isn't an infection. It's some form of alien life. Shit, we've got bigger problems. The ship's engines are offline and our orbit is decaying. Get over to the engineering deck ASAP while I stay here and figure out what the problem is. This is Senior Medical Officer Nicole Brennan oh? transmitting ship wide. We need more help. We don't have the resources to deal with this many cases. Nobody would tell us what's happening. These wounds. We are not equipped to deal with this. Get him to the table. Hold him. Not if you. Hold him down. Every quarter. 야, 니콜도 니콜 살아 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상태로는 돈이 없다. 초형 회복제는 2천이나 하는구나 플라즈원 1200에 6발 한발당 200자 일단 가죠 고. 자, 이렇게 챕터 2가 끝나고요. 챕터 3. 이 챕터 몇 가지 있지? 자, 챕터 3 엔진실. 이지만을 아주 이제 예, 구석구석 다 드시는 것 같아요. 연료가 없대. 원심분리기가 작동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원심분리기를 작동하고 연료를 엔진실에 채워 넣어서 작동하게 만들어야된대요 엔진을. 그럼 두가지가 생긴거지 목표가? 어... 빨리, 빨리 먹고 왜 이렇게 많냐? 아니 총알만 총알 <laughs> 총알 먹다가 나 총알을 겁나게 많아. 근데 또 총알 많다고 하다가 나중에 또 회복량만 나 man. I'm a 회복량 왜 이렇게 많아 이 t a l 자자 엔진실. 내가 엔진실이라는데 너 일어날 거지 뭐. 소트 업그레이드. 분석이로. 어... 일단 레벨 2짜리로 업그레이드 하긴 했는데 한번 노드가 내가 없을걸? 하나도? 뭐야 이거 또아 불안하게 시려 갑자기 또 나온 게 정말 짜증이나. 어 회복력이다. 자 좋아요 회복력. 난 아직 준비 이미 준비가 됐다고. 그런 거에 놀라지 않아. 놀라지 않는 건 놀라지 않는 거고, 에너지가 없는 건 에너지가 없는 거야. 이 멘토리 칸도 오자라고. 전투는 잘 하는데, 곤돌라 그것도 고장이 돼요. 이 제대로 된게 없어. 다 고쳐줘야 돼. 중국의 엔지니어니, 엔지니어이기에 만, 망정이지. 자, 연료 주입이 시작되었습니다. 연료 어떻게 주입하냐? 설마 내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겠지? 야, 주입해. 거야? 그래서? 아 여기서 뭐 나오면 겁나게 무서울 것 같아. 안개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야 엔진은 겁나게 크긴 크구나. 근데 난더클 거라고 예상했는데. 사실 이5무 몸체에 비하면 이시무라 겁나게 큰 함선일 텐데. 송최고용 아하 아하 나 재수 빨리 해야 돼 야, 저 강한 네크로스는 정말. 어 뭐야, 뭐야, 뭐야. 두번 쳐가고 있었어. 체기라 에너지 달았어. 자, 중형 하나 먹고 아니, 소형 두 개를 먹자. 저장한는데 버거. 어? 거을거빨자저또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재장거재장장은버제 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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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오케이. Okay. 고! 어 저장하는 데다. 예, 네, 저장한다가 한 번쯤 나올 때가 됐어. 설계도다 저거. 뭐냐 리퍼 설계도? 오케이. Okay. is you want to fire a primary engine. It's working, Isaac. I have a few reading. It's only a quarter full, but that's enough to restore orbit once you bring the engines online. What the hell? Oh! I'm wiggling it all! What the hell? What is this? Ah, energy 쏟아 붓는구나 진짜 파워가 너무 약하다 근데 총알도 내가 되게 많이 쓴것 같은데 지금? 가자 반대편에 또 애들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이거. 저기로 가고 있어요. 어?